안녕하세요, 묻지마입니다. 금일은 세경하이테크 포지션 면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모르시는 회사일 거예요. 음, 일단은 재무구조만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이십사 년도까지 이제 계속 쭉 우상향하는 그림이 있고, 지금 제가 초창기 때도 이거 영상을 한 세경 하이테크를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 대비해서도 아, 굉장히 실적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간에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났던 거 이거 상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 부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음, 일단은 뭐 좀 뭐 대기업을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막 좀 애매한 사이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인서울 중하나 직업이나 지방 뭐 대 출신이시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실 만한 알짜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일단 연봉 사천백이니까요. 이거 타협하실 수 있죠. 그쵸? 수원이니까 접근성 나쁘지 않고요. 지금 포지션도 굉장히 넓게 뻗쳐 있어요. 음, 지금 알앤디 엔지니어라고 진행했던 거하고 품질 디자이너 이렇게 있는데, 어, 지금 뭐 알앤디도 마찬가지고 품질도 마찬가지고 디자이너도 마찬가지고 소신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뭐 캐드 얘기가 나왔는데 캐드는 음, 일단은 지금 뭐 캐드로 이렇게 딱 뭐 이거는 캐드 안 되면 품질해라 뭐 이런 식의 느낌은 솔직히 아니고요. 일단 여기에서 좀 관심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학과를 굉장히 넓게 뽑는 거기 때문에 일단 꼭 캐드가 아니더라도 소신 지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품질은 품질 관련돼서 본인이 준비하셨던 분들에 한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는데 산업공학, 그리고 지금 두 자릿수 뽑기 때문에 넓게 되고요. 지금 이제 디자이너 쪽, 뭐 산업 디자인 쪽 하셨던 분이면 좋긴 하겠지만 일러스트 저 포토샵 요거 있기 때문에 요거 갖다가 비벼가지고 일반 디자인 하셨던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일단은 지금 여기가 인적성 있고 좀 이제 급여 조건이 뭐 나쁘지 않고 성과급 별도 지급이라고 했기 때문에 막 아주 뭐 안 좋은 조건도 아니고요. 좀 인적성 면접 해서 면접은 기술 인성으로 진행한다. 뭐 그래서 안내도 제대로 돼 있고요. 지금 이월 오일까지 사람인으로 지원하니까 요거 감안하시고, 어, 기존에 뭐 적었던 뭐 사람 이력서 취업 사이트 있다고 하면 그거 활용하셔가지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세경하이테크 잊지 마시고요. 좀 본인이 살짝이라도 걸친다고 하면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좀 문과 소-, 포지션 소개를 못 드려서 죄송한데 다음번에는 문과 포지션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묻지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